컴퓨터 기초 및 활용 강사 선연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압축 프로그램을 설치 한번 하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롬으로 들어가셔서 사이트 알지 프로그램을 설치할 거거든요. 그래서 알툴즈라는 사이트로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툴즈 사이트입니다. 여기 다운로드 메뉴를 눌러주시면 음, 여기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이 알집, 알씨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저희가 압축할 용도로 쓸 파일, 프로그램 이름은 알집입니다. 그래서 다운로드 눌러서 알집을 클릭하시고요. 설치하기를 눌러 주십시오. 그러면 화면 하단에 이렇게 다운로드가 실행 파일이 완성이 될 거예요. 여기서 내 피씨의 다운로드 폴더로 가도 되지만 여기 꺽쇠 버튼을 눌러서 폴더 열기를 누르면 내가 다운로드 받은 파일 이름이 여기 있을 겁니다. 여기 있네요. 알집 이렇게 이 실행 파일을 더블 클릭해서 실행하셔도 되고 폴더 열기 안 하시고 그냥 여기 다운로드 받은 파일 이름을 그냥 클릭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 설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바이스 변경 허용을 하겠습니까? 예 눌러주시고요. 네, 음, 라이센스 계약 동의에 동의를 체크하시고요. 설치 시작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 항목에서 음, 알집 하나만 설치했을 뿐인데 바탕화면에 막 아이콘이 막 서너 개씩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 쇼핑몰 여기 화면 하단에 보시면 제휴 추가라고 해서 이메프나 하프클럽, 쿠팡에 바로가기 아이콘이 바로 설치가 되게 체크가 되어 있는 항목을 지워주세요. 네. 그리고 나서 빠른 설치 눌러주십시오. 네, 설치가 다 된 완료할 완료가 되었는데요. 여기서도 확인 버튼 누르기 전에 왼쪽 메뉴에 보면 알캡처를 설치해 보겠습니까? 물어보는 항목이 체크가 되어 있죠. 그러면 이것도 같이 또 설치 단계가 같이 진행되거든요. 아, 여기서 안 끝나고. 그래서 여기 항목을 체크를 설치를 안 하겠으면 여기를 해제를 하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다운로드 받아서 알집 프로그램 설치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이런 알집 아이콘이 생겼을 거예요. 그러면 알집 압축된 파일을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음, 컴사랑 천사 카페에 가시면 오늘 공부하실 여성문화회관의 메뉴에 순천여행 압축 파일 열기라는 사이트에 가시면 제가 압축 파일을 음, 카페에 올려놨습니다. 이걸 다운받으시면 돼요. 클릭하시고요. 파일 받기 눌러주세요. 음, 자동으로 압축 프로그램이 이렇게 해제되는데 그냥 이것은 무시하고 창을 닫아버리겠습니다. 닫기 취소 창을 이제 내 피씨에 다운로드에 보시면 순천여행이라는 압축 프로그램이 압축 파일이 다운이 받아졌을 거예요. 네, 요것을 바탕화면으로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페에서 다운받은 순천여행 압축 파일은 음, 알집을 설치해 놨을 때 아, 아이콘 모양이 이렇게 R 모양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압축을 쉽게 푸시려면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메뉴에 보시면 폴더를 예, 순천여행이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압축 풀기라고 순천여행의 압축 풀기, 네, 이 메뉴를 한 번에 눌러주시면 현재 그 위치에 닫기 누르겠습니다. 폴더가 하나 만들어 똑같은 이름의 폴더가 만들어지면서 여기에 압축 파일이 풀어져 있어 들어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서 보시면 순천여행이라는 텍스트 파일이 하나 있고요. 사진 폴더에 들어가면 네, 순천여행에 들어갈 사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기초 및 활용 강사 선연숙입니다. 음, 오늘은 파워포인트 첫 시간으로 음, 슬라이드 관리하는 방법, 음, 텍스트 서식 지정하는 방법, 그림이나 도형의 음, 색깔이나 글꼴 서식 변경하는 방법을 위주로 첫 시간이라 그걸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카페에서 순천여행 압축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서 풀어놓은 상태. 네, 지금 순천여행 폴더 보이시죠? 네, 여기서 들어가서 보시면 제가 사진들을 미리 음, 파, 발표 자료에 들어갈 사진들을 먼저 구해 놓고요. 그 다음에 피피티에 들어갈 텍스트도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 놓은 상태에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포인트를 실행을 하겠습니다. 어, 시작 버튼 눌러서 우리 여기 웹 목록 있죠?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라고, 네, 거기 항목을 클릭 눌러 주시고요. 그 밑에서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 파워포인트 이천십 버전입니다. 저는 여기서 클릭하셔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게 좀 힘들다, 어렵다 하신 분들은 여기 검색 버튼에다가 음, P O W까지만 쓰셔도 파워포인트가 찾아질 거예요. 어, 안 찾아지시면 설치가 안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버전을 설치하셔서 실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새 프레젠테이션을 클릭하시면 화면에 어, 버전에 따라 조금은 달라도 어, 사용하는 기능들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첫 번째는 제목 슬라이드라고 제목을 클릭하면 그냥 여기다 글씨를 써 넣어주시면 돼요. 만약에 순천여행 이렇게 또 텍스트 상자 크기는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옮기실 때는 테두리를 드래그해서 옮겨주시면 되고요. 부제목에는 발표자 이름이나 음, 뭐 발표하는 기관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 텍스트 상자도 크기 조절하셔서 화면 하단에 옮기실 때는 테두리에서 이렇게 드래그해서 옮겨주시면 되고요. 제목에 텍스트 상자 색을 한번 칠해 보겠습니다. 상자에 클릭을 하시고요. 홈 메뉴에 오른쪽 끝에 가시면 도형 채우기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색깔을 넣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에 상자의 가로폭을 이렇게 이렇게 한번 늘려볼까요? 네. 음. 그 다음에 어, 상자 안에 글씨가 하단으로 내려가 있어요. 세로 정렬을 가운데 정렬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홈 메뉴의 단락 부분에 보시면 세로 정렬 부분이 있을 겁니다. 텍스트 방향, 텍스트 맞춤, 네, 텍스트 맞춤이라고 있는 데서 중간 부분, 여기가 세로 정렬입니다. 중간, 위쪽, 아래쪽, 네, 중간 부분에 놓으시고요. 어, 블럭을 씌우신 상태에서 글꼴 그룹에 가셔서 음, 보통 타이틀 제목의 글꼴은 좀 굵은 폰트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굵은 폰트로 음, 음, 한글은 한글 폰트 쓰셔야 되고요. 영어를 썼을 때는 영문 폰트를 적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저는 음, 수평선 B, 네, 이걸로 한번 글자도 여기서 직접 포인트 크기를 지정하셔도 되지만 여기 글자를 크게 작게를 이용하셔서 하시는 방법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텍스트 상자 옮기시고요. 위에다가 새로운 텍스트를 삽입하시려면 홈 메뉴에 그리기에 여기 가로 텍스트 상자가 있습니다. 이건 세로 텍스트고요. 가로 텍스트를 클릭하고 넣고 싶은 위치에 클릭만 하면 커서가 바로 들어갑니다. 여기다가 멋과 맛에 가득하고 이렇게 필요한 텍스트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글자 크기도 넣어주시고요. 텍스트 안에 글자의 일부분만 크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클릭하셔서 블럭을 씌우신 다음에 글꼴이나 네, 글자 색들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글자 색도 여기서 변경하시고요. 이렇게요. 그 다음에 하단에 그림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메뉴 중에 삽입에 그림 가셔서 이 디바이스를 클릭하시면 우리 바탕화면에 순천여행 폴더에 사진 폴더에 들어가 있는 사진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떤 사진을 넣어볼까요? 어, 여행에 관련된 사진을 넣고 싶은데 음, 우선은 네, 순천만 정원 사진을 한번 샘플로 넣어 볼게요. 네, 사진이 이렇게 딱 들어갔을 때 어, 음, 사진이 어, 원본이 이만 어쩔 때는 이렇게 크게 삽입되는 원본이 들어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실 때는 화면 하단에 어, 축소를 누르면 작아지고요. 확대 플러스를 누르면 화면이 커집니다. 그래서 작게 해준 상태에서 모서리에서 이미지 크기를 줄여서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음, 이렇게 가능합니다. 다시 내가 원하는 크기로 확대해서 보시면 되고요. 네, 이 상태에서 이 사진의 스타일이나 음, 양쪽에 액자 틀 모양을 변경하고 싶다 그러시면 클릭을 하시고 위에 그림 서식에 그림 스타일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누르면 좀 더 자세히 많은 부분에 액자 스타일, 그림 스타일이 되고요. 마우스로 이렇게 갖다 대면 네, 액자 모양이 바뀝니다. 저는 테두리가 부드러운 타원형으로 이렇게 갖다가 놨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제목 슬라이드가 완성이 됐고요. 이제 두 번째 한번 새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슬라이드는 홈에 새 슬라이드를 눌러주시면 제목 및 내용 슬라이드가 있을 겁니다. 네, 그래서 두 번째는 순천만 국가정원 슬라이드가 여기 들어갈 거고요. 또 새 슬라이드의 제목 내용, 세 번째는 순천만 습지, 또 새 슬라이드, 네 번째는 낙안읍성, 다섯 번째 슬라이드는 드라마 촬영장, 새 슬라이드, 또 제목, 내용 슬라이드 불러서요. 그 다음 관광지, 송광사 적으시고 마지막에 선암사까지 이렇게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총 슬라이드가 일곱 장이 완성이 됐습니다. 왼쪽에 있는 슬라이드, 작은 슬라이드를 클릭하면 오른쪽에 좀 더 큰 편집창에서 이렇게 슬라이드를 보시면서 옮겨가면서 작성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음, 보기 메뉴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기 메뉴에 가시면은요, 음, 여러 슬라이드 보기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슬라이드 일곱 장이나 전체 슬라이드를 한 장씩 이렇게 보실 수 있고요. 여기서 순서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순, 선암사 슬라이드를 앞으로 옮기고 싶다. 그러면 끌어다가 앞에 놓으시면 되고요. 슬라이드 순서를 변경하고 싶다 그럴 때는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어, 옮겨주시면 되고요. 슬라이드를 복사하고 싶다 그러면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드래그를 하면 복사가 돼서 똑같은 슬라이드를 복사하실 수 있고요. 지우실 때는 클릭을 하시고 delete 키를 누르면 필요 없는 슬라이드 삭제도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슬라이드가 너무 작아서 확인이 안 된다 하면 화면 하단에 여기도 역시 축소 확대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슬라이드를 전체적인 순서나 복사나 어, 이동을 하실 때는 이 여러 슬라이드 보기를 눌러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기본 보기를 누르면 처음 편집 가능한 상태로 돌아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어, 제목 슬라이드가 완성이 됐고요. 두 번째 슬라이드에는 순서, 어, 순서가 다시 바뀌어 버렸네요. 다시 여러 슬라이드 가셔서 음, 국가정원이 앞 일 번, 그 다음에 순천만 습지, 다음은 낙안읍성, 네, 그 다음에는 드라마 촬영, 송광사, 선암사 순으로, 네, 이 순서대로 음, 더블 클릭해서 다시 기본 보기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에서 음, 두 번째 슬라이드에다가 이제 여기에 글씨를 어, 넣어보기도 하고요. 아까 우리 음, 바탕화면에 보시면 순천만 순천 여행지 텍스트를 제가 미리 음, 해놨어요. 여기 메모장에 있는 서식의 글꼴에 가셔서 저는 글자 크기를 너무 커서 한 십 포인트나 줄여보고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경계선을 이렇게 하시고 여기 보시면 음, 어, 제가 크게 할까요? 다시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아래 작업 표시줄에서 네, 순천만을 소개하는 텍스트 내용이 있을 거예요. 네, 음, 클래스가 다른 꽃들의 향연, 음, 국가 지정됐다. 이 부분만 마우스 오른쪽 복사를 하셔서 이쪽 텍스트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붙여졌죠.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를 하셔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에 보시면 이, 음, 꽃들의 향연 이 부분은 지워주세요. 그 다음에 한 문장이 돼야 되는데 엔터를 쳐서 구분을 해서 얘가 네 줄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뒤에 있는 데를 지울게요. 음, delete를 커서를 놔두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끝에다 두시고 delete. 네, 그래서 한 문장이 되도록 이렇게 편집을 해주시고요. 텍스트 상자의 크기도 줄여서 글자 크기에 맞춰서 해주시면 되고요. 음, 텍스트 크기도 홈에 가셔서 일정하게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 포인트로 글자 크기 이십 포인트로. 네, 원래 제목은 사십사 포인트 그대로 두시고요. 음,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순천만 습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순천만 습지도 네, 순천만 소개한 부분을 블럭 지정해서 복사하신 다음에 이 부분에다 붙여넣기. 네, 엔터 친 부분을 줄여주시고 글자 크기도 이십 포인트로. 그 다음에 낙안읍성도 텍스트에서 음, 발표 자료를 하실 때는 미리 들어가는 문구나 이런 걸 미리 조사해 놓고 나중에 여기다 넣으시는 게 쓴다. 편하실 거예요. 음, 슬라이드까지 작성해 가면서 내용까지 하시려면 너무 통일성도 없고, 어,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음, 먼저 작업할 문구나 내용을 사진이나 다 찾아놓고 나중에 하시는 게 편하겠습니다. 음. 드라마 촬영장도 블럭을 씌워서 복사하기. 컨트롤 C입니다. 컨트롤 V. Delete를 눌러서 엔터 쳐서 나눠져 있는 부분을 한 문단으로 올려주세요. 송광사도 마지막 선암사까지. 네. 컨트롤 C, 컨트롤 V. 네, 그러면 네, 음, 내가 작-, 찾아놨던 글씨에 네, 까지 일곱 개의 슬라이드에다가 여행지 여섯 군데를 다 내용을 갖다 붙여넣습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슬라이드에 네, 여기에 어, 제목 있죠. 순천만 국가정원. 여기에다가 특수문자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에서는 입력의 문자표로 가셔도 엠에스 오피스 프로그램에서는 키보드의 각각의 자음, 기역부터 히읗까지 특수문자가 배정이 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많이 쓰는 것은 미음에 할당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한글로 미음을 누르셔야 돼요. 만약에 영어로 A를 누르시면 안 나타납니다. 한글로 미음을 누르신 상태에서 한자키를 누르면 미음에 할당된 특수문자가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기 갈매기 기호, 보기 변경 이거 눌러주시면 전체 특수문자가 나와요. 그래서 나는 검은색 별표를 넣고 싶다. 그러면 여기서 별표를 클릭하면 안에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미음 누르고 한자키. 어, 다시요. 미음 누르고 한자키. 음. 사이 띄우시고요. 미음 누르고 한자키. 네. 이렇게 들어가네요. 만약에 방금 전에 했던 것처럼 정원을 한자로 바꾸고 싶다. 그럼 블럭을 씌우고 한자 키를 눌러주시면 정원이 나옵니다. 이곳이죠. 이렇게 한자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천만 습지에서도 어, 특수문자를 넣으실 때는 미음 누르고 한자키 전체 보기에서 네, 크로바 모양을 넣어보십시오. 어, 사이를 띄우고요. 미음 누르고 한자키. 이런 식으로 각 슬라이드 제목 양쪽 옆에 어, 필요한 음, 특수문자를 삽입해 보았습니다.